그럼 고창이 많이 방문해 주세요.
고창 홍보대사야, 사모. 고창 방문 많이 해주세요.
너 지금 고창 홍보, <laughs> 홍보한 거야?
고창 홍보대사예요.
자, 출발하겠습니다. 야, 근데 너무 보기 좋은 게 소나무들이 길이 이렇게 쫙 다 깔려 있네요. 고창은 처음이라 또 이런 거 처음 보네.
고창하면은 복분자, 그렇지.
복분자.
사실 제 고향이 고창이에요.
어, 그래요?
네.
복분자. 그래서
그래. 다산의 그 기운이 고창에서 어쩔 수가 없어.
진짠가 보다.
그러니까 남들은 다 저기 딸기 먹을 때 우리는 복분자 따 먹었어. 남들 다 추어탕 먹을 때 우리는 장어탕 먹고.
장어
고창이 다둥이 출산 전국 일 위.
오, 그랬어요?
이게 진짜 복분자랑 장어가 있어서 있나 봐요.
있나 봐. 아니 우리 원영 씨가 잘 갔네.
잘 갔네.
이게 저기서 기운을 제대로 받으셨으면 좋겠어.
잠깐만, 갈 때 복분자 좀 사가야 되겠는데.
오늘 그럼 여기서 복분자를 사가지고 오늘은 자녀 계획을 한번 실현해보는 것도.
사실 내가 복분자만 기대받겠습니까? 네. 제가 기대본 거 맞습니다.
네.
예, 여러 가지 전국에 있는 침술부터.
아, 또 좋다는 거는 다 해보셨구나.
예. 아, 근데 사실 복분자에는 내가 안 기대봤는데.
아, 요거네 한번.
요거 한번 기대보는 걸로.
예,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어.